어저께 제가 방송을 하면서 얘네 추미애네 가족 사진을 이렇게 올리면서 자, 그 아들 서재휘 비리만 맨날 터지는데 이 딸이 둘이 있는데 딸 비리는 없을까? 얘네들도 좀 뭐 조사하면은 뭐가 엄청 나올 것 같은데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랬더니 오늘 아니나 다를까 신문기사에 나왔습니다. 예, 어저께 밤 아홉 시 이후에 나온 기사인데 추미애의 전 보좌관이 그 딸 청탁을 했다. 그래서 그 추미애 딸이 프랑스로 유학을 가야 되는데 그게 뭐 빨리빨리 비자가 안 나오니까 청탁을 넣어서 그 자기 딸 비자 좀 빨리 내달라 일단 에, 짓을 했어요. 이게 말이죠. 그 미국이나 이 유럽 같은 경우는 뭔가 이렇게 되게 에, 일 년 전부터 사전 준비를 합니다. 자, 미국 같은 경우도 학생들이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린아이가 있을 때 유치원에 보내는 것도요. 일 년 전에 유치원에 이름을 이렇게 등록을 해놔요. 미리 그, 저, 그래서 이제 어, 웨이팅 리스트라고 하잖아요. 그런 거 올려가지고 일 년 정도를 어, 미리미리 그 컨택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유치원하고 소통 관계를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제때 나이가 되면은 이제 그 유치원에 들어가고 한단 말이죠. 그런데 한국에서는 일 년 미리 뭘 하고 이러는 거 없잖아요. 뭐 동사무소 그냥 가, 즉석으로 가면 다 해결되고 병원도 그냥 아프면 그냥 쫓아가면은 다 진찰받고 당일로 다 하죠. 그런 습성 가지고 외국에서 생활하려면은 어, 승질나서 못 삽니다. 미국도 병원 같은 거 갈 때 어, 내가 그냥 막 찾아가면 병원 가는 게 아니라 사전에 전화해서 예약하고 그리고 가죠. 그런데 이 추미애가 집에서 새는 바가지 나가서도 샌다고 한국 사람들끼리 그때그때 그냥 지들끼리 막 성화를 부리고 징징대면 상대방이 들어주잖아요. 뗐으면. 그런 짓거리를 프랑스 대사관에도 청탁을 넣었다는 거예요. 야, 왜 빨리 안 나오냐? 왜 빨리 안? 지가 지 딸 유학 갈 것 같으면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 되는데 지들은 미리미리 준비 안 하고 상대방만 닥달을 하는 거죠. 드디어 딸 비리가 이렇게 터졌어요. 근데 딸이 둘이니까 하나만 터지겠어요?
또 뭐 저 두 딸에 대해서 이것저것 합치다 보면 저것도 매일매일 터지기 시작하겠죠. 그 추미애의 보좌관이 터트린 거예요. 옛날에 추미애가 이렇게 더럽게 청탁을 했다 이러고. 그러니까 온 가족이 이렇게 청탁에 휘둘려 있어. 얼마나 세상을 더럽게 살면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많이 가지고 힘이 있는 사람이 없고 힘없는 사람을 괴롭히는 게 죄악이라고 했습니다. 그것이 실정법상에 어긋나지 않아도 다 죄악입니다. 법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법을 모르는 사람을 상대로 농간을 부리는 거, 그거 죄악입니다. 그거는 양심적으로 죄악이고 종교적으로 죄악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나이가 많다고 나이 어린 사람을 업신여기는 거, 그거 죄악입니다. 어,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늘 말씀드리지만 학식이 높다고 어, 좀 어, 아는 게 부족한 사람을 깔보고 무시하면 그것도 죄악입니다. 대한민국은 기독교를 믿은 지 정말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. 거의 백 년 이상을 기독교를 믿고 왔어요. 그런데 그 죄악이라고 하는 말을 어, 그걸 생활에다가 적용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그 생활에 적용을 해서 어, 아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고요. 법 지식이 많으면 법 지식이 없는 사람들을 배려해 주는 것이, 그것이 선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거예요. 그런데 추미애 하는 짓 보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라고 온갖 권력을 휘둘러 댄 거죠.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괴롭겠어요. 여기 그 추미애 보좌관이 폭로하는 걸 보세요. 이 보좌관이 얼마나 시달렸으면 그 안가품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? 자, 그런데 이게 추미애만 그런 게 아니라 온 가족이 다 청탁하니라고 아주 발광들을 했더만. 이 서재휘라고 하는 애가 그 훈련소 갔을 때부터도 뭐 엄마도 청탁해, 아빠도 청탁해, 그, 어, 시엄마도 청탁해, 그냥 뭐 그 가족들이 다 청탁을 하니까 부대장이 오죽했으면 그 당시 대령이었는데 이 사람이 추미애 남편하고 그 시엄마 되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제발 좀 청탁 좀 하지 말라고 그렇게 교육을 시켰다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저, 교육을 받을 정도로 얼마나 발악들, 발광들을 했으면 저럴까. 이렇게 어, 아이 하나를 나이가 스무 살이 먹어간 애가 군대에 어련히 알아서 잘 할까봐 왜 저렇게 무슨 애인가? 저 서재희라고 하는 애는 저 장가는 갈까요? 저 서재희라고 하는 애가 지금 한 스물여덟 살 된 것 같은데 저의 자, 데이트는 지 혼자 할까요? 데이트하는 여자 만날 때도 엄마한테 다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? 자기 할머니한테도 다 물어보고 데이트하는 건 아닐까요? 저런 애 장가 갈 때 엄마 첫날 밤에 어떻게 해야 돼? 그거 물어보지 않을까? 엄마 첫날 밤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? 어, 첫 번째 한 시간은 뭐하고 두 번째 한 시간은 어떻게 해야 돼? 뭐 그런 거 물어볼까? 아니 애를 갖다가 무슨 무슨 등신으로 만드나? 왜 애 교육을 저렇게 시키나요? 이게 죄악이에요. 부모들이, 할머니들이 자식이 밖에 나가서 일하는 거를 사사건건 저렇게 어, 그 어, 길을 어, 이렇게 뭐 쓸어주는 거, 빗자루 들고 쓸어주는 청탁하는 거, 저런 게 바로 오지랖이 넓은 거고 저런 게 바로 죄악이라는 거예요. 이 한국 사람들이 그 추미애뿐만 아니라 조국도 그랬죠. 지 자식 새끼들을 위해서는 범죄도 서슴지 않아요. 어, 뭐 개뿐만이 그랬어요. 이인영 아들도 그렇죠. 냄새가 아주 많이 납니다. 문재인 아들하고 딸은 안 그런가요? 걔들도 그랬죠. 이 좌파들 보면 자식들 교육이 아주 이거 개판이야. 아주 개판이야 이것들이 말이지. 대한민국에 있는 법 알기를 우습게 알아요. 그따위로 해가지고 그 대한민국이 완전히 그 야만의 시대로 가면 지 자식들은 제대로 사나요? 자, 우리가 남의 자식들을 잘 대해 주는 거는 우리 자식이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남 자식들하고 어, 서로 교류하고 경쟁하고 그 사회를 만들어 간단 말이죠. 그러면 우리 자식이 아름다운 사회에서 살려면은 다른 집 아들들도 자식들도 아름다운 자식들로 커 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럼 남의 자식들도 아름답게 클 수 있게 해주려면은 어, 어른들이 남의 자식한테도 잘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사회가 올바로 되는 거죠. 남의 자식들은 개판으로 살게 냅둘면서 내 자식은 그냥 어, 법도 무시하고 개판으로 키워버리면 그 자식이 그 자식이 사회에서 다른 애들이랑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겠습니까? 깡패 새끼 되고 양아치 새끼 되는 거죠. 장가 가서도 지 엄마한테 엄마 첫날 밤에 어떻게 해야 돼? 그거 물어보겠죠. 아주 개판의 집구석이.
아주 지들만 사는 집구석이야. 아니 추미애가 무슨 어, 민주당 당 대표 된 게 뭘 그렇게 대단하다고 저렇게 어, 군대에다가 전화해가지고 온 가족이 저렇게 지랄 발광을 떨어. 그거 얼마나 대령이 빡치면은 니들 와서 좀 교육 좀 받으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거기다가 이 얘네 아버지가 장애가 있다 그래요. 무슨 그 어, 뭡니까, 소아마비 뭐 이런 거 있다 그러죠. 그런데 이 소아마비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차를 사는데, 그 서재휘하고 지 아버지랑 차를 사는데 아버지가 지분의 일 퍼센트 그리고 서재휘가 구십구 퍼센트의 지분으로 자동차를 구입했대요. 뭐 이런 차도 이렇게 개떡같이 구입을 해. 누가 이런 식으로 구입을 하나요? 그냥 사지. 이것도 무슨 뭐 세금을 절약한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, 뭐 장애인 지분 일 퍼센트가 있으면 장애인을 위한 혜택들을 받는데요. 이게. 그래서 자동차를 일 퍼센트 장애인 지분을 한대. 그러면 이제 자동차에 장애인 무슨 주차장 같은 거 그 딱지표 그런 거 자동차에 걸어놓고 추미애 아들 서재휘가 그 차 가지고 장애인 주차하는 데다 대겠지. 이딴 식으로 다른 사람들이 불편할 수 있는 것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지들만 사는 것처럼 안하무인으로 사는 거, 이거 죄악입니다. 지들이 법지식 조금 있다고 저 따위 것을 악용해서 거, 진짜 장애인들이 주차를 해야 되는 것을 방해하는 거 죄악이에요, 저거. 근데 얘네들은 그런 양심이 없는 거야. 기본적으로 인간성이 아주 그 틀려 처먹었어, 이것들은요. 그 뭐 얘네 아버지, 그 서재휘의 아버지도 변호사라 그러죠. 그 추미애도 뭐, 어, 뭐 사법고시 붙었죠. 대가리들은 잘 돌아가는지 모르겠는데, 머리는 뭐 법지식이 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, 이 마음은 완전히 쓰레기다. 인간으로서 완전히 쓰레기다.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타인을 배려할 줄 알아야 돼요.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배려할 줄 알아야 돼요. 지네들만 살겠다고 발광을 떠는 거는 그것은 아주 그 개돼지죠. 그런 것들은요. 그런데 이 추미애네 가족들 보면은 그 짓을 하는 거야. 다른 사람 장애인들 생각 안 하고 지들만 그냥 편하게 살면 돼. 지 아들 새끼만 그냥 편하게 살면 돼. 남을 뭐 죽이든 불편을 주든 안 주든.
아주 그 자식 교육이 틀려 처먹었어요. 이 이놈의 집구석은. 그리고 뭐 맨날 추미애, 아, 추아들이 뭐야? 추아들이 서재휘지. 얘가 그 어린아이도 아니잖아요. 다 큰 애가 서재휘면 서재휘지. 추아들이 뭐야. 이런 것도 이제 언론에다가 얘기했겠죠. 우리 아들 이름 쓰지 말라고. 아주 개판이야 그냥 하는 거 보면은. 이 서재휘가 그 수술을 받고서 뭐 군대 안 들어가고 했잖아요. 근데 그 받은 수술 내용을 보니까 정형외과 의사들이 봤는데 그따위 수술은 진단서 발급할 수가 없대요. 진단서 발급했다는 게 너무 낯뜨거운 형편없는 수술이라는 거예요. 그건 수술이라고 말할 것도 없는, 진단서를 끊을 것도 없는 그러한 아주 웃기는 거라는 거예요. 말이 수술이지. 그런 짓거리를 아주 버젓이 하는 거예요. 버젓. 아무것도 제대로 규칙도 안 지켜. 그냥 온갖 세상을 지들 멋대로 해. 조국과 똑같아. 조국하고 추미애하고 붙어가지고 난 아이가 서재휘인가? 아니 어떻게 조국이 하는 짓하고 이 그 추미애가 하는 거하고 어쩌면 이렇게 똑같은지 몰라. 아주 무슨 뭐 피를 나눈 뭐 오누이 뭐 한 집안 같아. 음, 똑같아야죠 하는 짓들이. 거기다가 이 서재휘가 휴가 신청을 상관을 보고 직접 신청하는 게 아니라 전화로 직접 당사자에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메일로 신청했대. 그런데 대통령도 이메일로 신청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애새끼가, 애새끼가 이 사회생활을 개떡같이 하면은 안하무인, 어, 군대 그런 규칙 같은 거 무시하고 저렇게 하냐 이겁니다. 지 엄마가 뭐 민주당 당대표니까 어, 막 위세를 부린 거죠. 황제, 예, 황제, 지 엄마가 마치 뭐 황제인 것처럼. 저 따위로 자식을 키워서 저거 어디다 써요, 저거. 자, 얘가 휴가를 보통 군인들은 뭐 삼십삼 일 쓰고 그러는데 서재희는 오십팔 일을 썼다는 거예요. 두 배나 많이. 이것도 황제 휴가를 보낸 거죠. 그런데 이십오 일이 다른 사람들보다도 많은데도 십구 일간 삼 회 연속으로, 에, 십구 일 동안 휴가를 간 것은 얘가 처음이래. 황제 휴가야. 세상에 이런 애가 어딨어. 지 애미가 아무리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라 그러지만 양심이 있어야지. 양심이 있어야지. 벼룩이도 낯짝이 있다는데 서재희는 낯짝이 없는 것 같아. 추미애는 낯짝이 없는 것 같아. 낯짝이 없는 건지 철판처럼 두꺼운 건지.
거기다가 오늘 또 변명을 뭘 내렸냐면은 이 서재휘와 관련된 서류가 없대요. 일 년치만 있고 없대. 그래가지고 왜 서류가 보관이 안 돼 있냐 그러니까 어, 추미애 변호인 쪽에 아, 걔가 카투사니까 미군 규정에 따라서 일 년만 서류가 있고 나머지는 없어 라고 주장을 한 모양이에요. 그랬더니 국방부가 하는 말이 그 서재휘는 말이야 한국군 관할이야. 그래서 서재휘와 관련된 서류는 오 년 보관해야 돼. <laughs> 이렇게 반박을 당했어요. 이게 뭐 변명만 되면은 다 거짓말이고 구라야. 이러고 이제 하나도 서, 추미애가 안 통하니까 오늘은 또 발악을 했어. 서, 자기 아들 서재휘 관련해서 악의적 언론 보도에는 법적 대응을 하겠대. 이제는 뭐, 뭐 악의적 언론 보도가 뭐가 있어요. <laughs> 지가 기분 나쁘면 악의적 언론 보도겠지. 솔직히 말해서 추미애는 말이에요. 언론 보도에도 법적 대응하기 이전에 얘는 법, 구속 수사해야 돼요. 지금 당장 수갑 채워가지고 그 서재휘하고 둘이 당장 감옥에 집어쳐 놓아야 됩니다. 아주 이런 것들이 지들이 법은 우습게 알고 마구 그냥 헤집고 대한민국을 우습게 생각하는 거죠. 대한민국 국민 오천만 명을 아주 개돼지로 취급하는 거예요. 안하무인.